안녕하세요. 삼분노무의 김철민 노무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건설 현장에 대한, 그러니까 건설사에 대한 건강보험 지도 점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년마다 건강보험공단에서는 건설사를 대상으로 일용직 근로자들에 대한 건강보험료 지도점검이라는 명목하에 많은 보험료를 추징하고 있죠. 추징이라는 단어가 조금 부적절한 표현일 수도 있지만요. 어, 받는 입장에서는 그렇게 좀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미 기존에 살펴보았는데요. 건설 현장에 대해서는 건강보험의 경우에 사업장 적용 신고를 통해서 각각 하나하나의 현장에 대해서 일용직 근로자들에 대한 취득 신고를 한다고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마치 이와 같죠. 건설 현장이 두 개의 현장이 있었다라고 하면요. A라는 현장과 B라는 현장에 동일한 회사라고 봤을 때요. 동일한 갑이라는 회사라고 봤을 때 이 갑이라는 회사에 A 현장, B 현장이 있었습니다. 그럼 각각 A 현장, B 현장에 대해서 사업장 적용 신고를 통해서 부여받은 관리번호로 각각의 일용직 근로자들에 대한 사대보험 취득 신고가 되죠. 여기서 사대보험 특별히 건강보험입니다. 그리고 이 건강보험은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각 현장 기준으로 팔 일 이상이 되면 취득신고 대상이 됩니다. 따라서 홍길동이라는 이 근로자가 A라는 현장에서 팔 일 근로하고 B라는 현장에서 동일하게 왔다 갔다 근로할 수도 있으니까요. 홍길동 동일 인물이 B 현장에서 칠 일 일하게 되면은 이 홍길동이라는 근로자는 A라는 현장에 대해서만 팔 일 이상이기 때문에 건강보험 취득 신고가 됩니다. 며칠 취득하면 되죠? 팔 일에 대해서만 취득하면 되는 거죠. 일당이 십만 원이었다라고 하면은 이 근로자는 팔 일, 칠 일 총 합해서 십오 일을 근로하게 되고 백오십만 원을 지급받았겠지만 건강보험에 취득 신고되는 거는 팔 일에 해당하는 부분만 A 현장에서 팔십만 원에 해당하는 보험료만 납부하게 됩니다. 이게 원래의 모습인데요. 건강보험공단에서는 각각 현장에 분리된 개념의 수치를 어, 살펴서 지도점검이 나오는 시스템은 아닙니다. 건강보험공단에서 사업장의 지도점검을 할 경우에 기초자료로 살펴보고 있는 거는요. 보수총액 신고서, 보수총액 총신고서입니다. 어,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일용직 근로자일 경우에 소득신고를 국세청에 하게 되죠. 그래서 국세청 자료를 보게 됩니다. 이 국세청 자료는 어, 지급조서 개념으로 신고되어지는 소득 개념인데요. 갑이라는 회사는 어, 국세청에 홍길동이라는 근로자에 대해서 소득신고를 할 때 어떻게 하냐면 A, B 각각의 현장을 분리해서 국세청에 신고하는 게 아니고요. 국세청에 신고하는 소득자료는 이 홍길동이라는 근로자 팔 일과 칠 일 다 더한 십오 일치에 대한 보수가 신고되게 됩니다. 따라서, 어, 이 기초 자료를 하고서 총 백오십만 원인데 백오십만 원의 보험료가 부과되지 않았네, 납부하지 않았네 라고 하면서, 어, 지도점검이 나오게 되는 거죠. 또 다른 예로 한 가지 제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홍길동이 아니라 김길동입니다. 이 김길동이라는 근로자가요, A라는 현장에 칠 일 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당은 동일하게 십만 원입니다. 김길동이라는 근로자는 지금 건강보험의 취득신고 자체가 안 되어 있겠죠. 왜냐하면 현장 기준으로 칠 일, 칠 일이기 때문에 어느 한 특정 현장이 팔 일 이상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래서 보험료를 부과하거나 납부하지 않았습니다. 사업장에서. 그러나 건강보험공단이 인지하고 있는 수치는 어떤 수치이죠? 칠 일, 칠 일 더해진 하나의 회사에서 발생한 보수 기준인 십사 일에 해당하는 백사십만 원, 일당이 십만 원이었을 경우에 백사십만 원인 십사 일이라는 일수만 건강보험공단은 인지한 게 되는 거죠. 십사 일 일했는데 팔 일 이상인데 왜 보험료 납부하지 않았지? 라고 하면서 지도점검이 들어오는 거죠. 따라서 회사는 이러한 지도점검이 들어왔을 때 어떤 자료로 대응해야 되는지 여러분 감이 잡히시지요? 각 현장에 따라서 분리해서 팔 일 이상이 되지 않습니다. 건강보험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라는 형태로 대응을 하셔야겠죠. 이러한 일련의 모습으로 각각의 서류들이 대응이 되어지고요. 어, 따라서 건강보험 지도점검이 나왔을 경우에 이러한 구조화에 나왔고 또 이러한 기초 틀을 가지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다 더 많은 금액이 추징 금액이 나오고 법리적인 싸움이 벌어질 경우에는 이에 대한 기초 자료를 가지고 접근하는 전문적인 노무법인을 통해서, 어, 대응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